음, 맛있다. 음.
음. 음. 이거 먹을까?
아이고, 맛있겠다. 이것이 바로 곱창볶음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드세요.
드셔.
음. 음. 맛있다.
맛있어요. 드셔봐.
음. 와, 쫄면 맛있다.
음, 맛있어.
아, 고추 맵네.
음.
오늘은 웬일로 안 자고 나왔어? <laughs> 아우, 맛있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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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먹어. 와, 쫄면하고 조합이 엄청나네.
맛있다.
음. 음.
아, 고추 맵다. 아. 아, 쫄면 녹여 신의 한 수였네.
진짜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응?
이걸 깜빡했네 그냥. 아.
어.
아. 어.
와.
어, 잘 먹었다. 아, 어, 잘 먹었다.
와.